안녕하세요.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자, 흔들이 걸린 암컷 어미예요. 그래서 이 어미가 지금 젖이 빵빵하게 불었죠? 여기 보시면 이게 젖이 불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키운 도둑젖 먹는 새끼 염소가 있어요. 제가 그 시범조교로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그 도둑젖 먹는 염소를 가지고 이 암컷의 젖 부른 걸 갖다가 다 제거할 겁니다. 자, 이 염소가 도둑젖을 먹는 염소예요. 꼭 저기 이렇게 출산철 되면은 이렇게 꼭 도둑젖을 먹는 염소가 있어요. 근데 지 새끼가 아니라고 이렇게 젖을 안 주고 지금 막 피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 케이스의 좋은 점이 뭐냐면 애미를 쉽게 잡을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사각이다 보니까 이렇게 애미를 몰아붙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쉽게 젖을 갖다가 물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더라도 애미가 얘는 뿔이 없는데 뿔 있는 염소는 조심해야 돼요. 그냥 고개 좌우로 흔들다 보면 저기 사람 얼굴 뭐 찢어질 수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뿔에 걸려서. 염소는 지가 의도를 하지 않아도 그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아, 이쪽만. 우리 뽀뽀 한번.
이제 요렇게 도둑젖 먹은 염소 그 무리 중에 자세히 보면 어미 젖이 모자르거나 그러면 막 이렇게 옆에 있는 이모 염소들 이렇게 먹이 먹을 때 이렇게 도둑젖 먹는 염소가 있어요. 그 염소를 잘 표시해 놨다가 이렇게 어미 염소가 젖 부른 애들 있으면 잡아서 이렇게 먹이면 됩니다. 이게 제가 짜려면은 10분 20분 짤 것 같다가 왜? 조용히 해. 10분 20분 짤 것 같다가 얘가 하면은 저도 편하고 얘도 배가 부르고 그래서 좋죠. 네 새끼 살리려고 하는 거야. 브루스 한번 칠까? 응? 영순아, 브루스 한번 쳐? 응? 예, 많이 빨아먹었네요. 왜? 나는 진짜 나한테 뽀뽀하려고 하지 마. 저리 가라! 예, 새끼도 빵빵하고 애미도 젖이 이제 많이 빠졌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